십팔 일. 이제 본격적으로 카모시다를 잡으러 가는 것 같죠.
やあ。
씹어 씹어. 선생도 아니야 저거. 씨. 이사의 오월 이일. 자, 가오는 됐습니다. 오케이. 벌써 방과후야?
よーし。
이야, 씨. 오! 오늘부터 방과 후에 자유롭게 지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미션 스타트. 팰리스 공략과 기한. 기한 내로 작전을 완수하지 못하면 게임 오버가 됩니다. 모쪼록 잔여 기한에는 주의해 주십시오. 오케이. 이제부터 그게 그건가? 이제 자유도가 조금 생기는 건가? 오케이.
よし、行こうぜ。
오케이. 좋았어. 일단 애들하고 대화 좀 해볼까? 아직 안 정했다.
ん？
서두르지 마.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일단 학교에 있는 자판기 한번 싹 돌, 돌아봅시다. 일단 여긴 없는 것 같죠? 아래 일 층으로 가볼까? 여기 있다. 여기 어딘가 있다. 응? 여기 있네요. 오, 이거는 그거죠? 에이치피? 야, 내 뒷담하지 마.
なんだ。
뭐, 뭐, 이 자식아.
자, 여기 이걸로 보면은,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고 요거, 자, 퇴학 처분까지 십사 일, 십사 일 남았습니다. 십사 일 안에 쇼부를 보면 되는 거죠. 에스피, 에스피 그게 안 파네. 자판기. 오! 여기 있다. 에스피. 하나밖에 못 사나? 아, 아, 이래서 일주일마다 확인하라고 하셨던 거구나. 여기 요 빨간, 빨간 데서 파네. 아, 예, 꼈어, 꼈어. 여기, 여기. 좀 무리해서 섀도우 잡는 노가다 뛰시면 보스전도 쉽고 빠르게 이기실 수 있고 돈도 빨리 버실 수 있어요. 아, 아 그래요?
あの人もそうなの？
좋았어, 좋았어. 그럼 노가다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아이고, 아이고. 아, 행동기록.
つけておこう。
일단 저장 한번 하고. 노가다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거기 들어가면 돼요? 그 가가지고. 자, 에스엔에스를 어떻게 보지 저거? 채팅. 자, 일단 가봅시다. 일단 뭘 모르니까.
おい。
아, 보이는 애들마다 그냥 잡고.
よく聞け。うーん。
아, 그래요?
いいか？
어. 아, 전투용이랑 비전투용이 이렇게 있군요.
음, 오케이. 일단 시간은 많으니까 작전 회의를 한다.
くそ。
じゃあ作戦会議を始めようか。
이거 아까 했던 대화 같은데? 아니구나.
会議終了と。
よし、行こうぜ。
자, 그러면 가봅시다. 가서 일단 조금 맛만 보다가,
それにしても。
ん？何？
コードネームも決めねえとな。
コードネーム？
아, 방어력? 알겠습니다. 이제 codename을 정해야지.
俺がスカルで、ジョーカーにモナ。
アン殿の格好だと。
尻尾といい、この格好はも
캣우먼.
う。なあ、お前どうよ。
호호호. 섹시캣?
待って、その名前で今後呼ぶ気？絶対。
じゃあ何がいいん？
절대 싫다는데?
えーっと、猫じゃなくてパンサー？割といいんじゃない？
팬서.
どういう意味だ？
ひょ
目標。
한표.
う。目標言うな。そんなことよりカモシだ。
あ、そうだったな。行こうぜ。じゃあ仕切り直していこうぜ。
자, 갑시다.
こっからおいおいお前たちに我が輩がパレス攻略のいろはを教えてやる。
삥.
主よりお言葉です。
응? 아까 걔다. 주인님의 전갈입니다.
囚人、戻りました。
타쿄 돌아왔습니다.
実に結構、私の言葉を覚えていたようだな。更生させる甲斐もあろうというものだ。
갱생이란 게 뭐지?
うん、もったいぶっているわけではないのだ。お前がなすべき更生の何たるか。お前が美学を共有する仲間と出会い、現実に自分の居場所を見出したとき、その時に改めて話してやろう。
알겠습니다.
それもそう遠くはあるまい。今回はお前への支援について案内させてもらいたい。
잼이요? 잼은 냉장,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조합이요?
お前はワイルドという素養によって複数のペルソナを扱うことができる。ワイルドは無限の可能性でもある。その素養の育成、我らが支援してやろう。そのためにお前のペルソナを処刑させてもらう。
처형해야 된다고?
ふふ、案ずることはない。ペルソナはお前の内なる人格。古き人格のいくつかを捨て、新たな人格に生まれ変わらせる ということだ。
음, 종류별로 모으는 게 중요한군요. <laughs> 페르소나끼리 합체. 음, 페르소나는 소실됩니다. 저 이렇게 있거든요, 지금? 그럼 뭘로 해야 되죠? 레벨이 높은 게 된다니까 이거 제일 높은 거를 조합하면 되나? 바이콘, 픽시, 맨드레이크. 그러면은 요 바이콘이랑 맨드레이크를 합쳐볼까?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 광대 플러스 광대는 광대. 더 모아요? 그럼 지금은 안 해도 되죠? 아, 조합 법칙 있다고요? 어, 뭐야? 아, 지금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럼 그냥 아무나 해볼까? 음, 처형, 즉 합체에 있어서는 큰 영향을 끼치지. 아르카나를 공유하는 것이 코옵과 합체의 관계. 음, 그렇구만. 근데 레벨이 오니까 음, 요거 현무. 뭐, 뭐를 하면 좋을까? 여법파, 실키. 아, 그럼 이게 좋은 거예요? 슬라임? 아, 어차피 못해요? 레벨이 다 안 돼? 그럼 뭔가 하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자꾸 안 된다는데? 그럼 그냥 요거 만들까요? 삼 레벨짜리? 아가시온밖에 안 돼요? <laughs> 이런. 슬라임이나 현무. 현무, 오케이. 스킬 계승. 현무. 아, 아르센하고 피씨를 그냥 합치면 된다고요?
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
오케이. 그럼 요거 만듭시다.
引き継ぐ技能を選びなさい。
계승할 스킬. 어떤 걸 가져가지? 스킬은 뭘로 가져가야 되나? 주원, 속성, 지오, 슬래시, 지오? 오케이.
さて、どれほどの力を授かるかな。
상관없다.
では始めよう。
아, 근데 얘 멋있었는데.
我はアルセーヌ。
아르센.
お前のな、今この場から消え失せようと、我は常に汝の傍らにあり、お前の運命が定まるその時、またお会いし。
아, <laughs> 벌써 지오 했는데. 응? 처형되는 거야? 망했네요. 망한 거 아니에요? 그럼? 오, 잔인해.
아가시온. 아, 이거 지워, 지워라고 하셔가지고 했는데.
よし。
아, 돈 내고 다시 불러낼 수 있어요? 음.
ほう、古きペルソナの血肉からより強いペルソナが。
戦いの場へ。
ペルソナの多くを集め、多くをここで処刑し、そして力を養うことがお前の更生で。
음. 오케이.
構成がはかどるよう、処刑の方法はいくつかの祭儀から選べ。
しかも貴様の励み方次第ではさらに新たな祭儀の開発も主はこ泣いて喜べ囚人。
오케이.
お前の心は着実に、更生は順調なようだ。実に喜ば。
실로키프네.
そこで私から贈り物を用意した。
오케이. 오, 광대. 랭크 이.
よし。
좋았어.
それは心の目を開き、闇に隠された獲物をも見透かす 賊の技。
도적의 기술.
今のお前なら使いこなせよ。より一層の更生に励むがいい。
では、望みがあるなら聞きましょう。
오케이. 자, 이제 어떻게 나가죠? 아, 이 세계로. 오케이. 돌아가,
せいぜいあがけよ。
돌아가 봅시다.
どうしたお前。いきな
んだよ、ぼーっとして。お前時々何考えてっかわかんねえよ な。
음, 메뉴에 있군요, 이게.
器がでかいってこ頼りにしてるぜ、ジョーカー。
아, 근데 나 아까 걔 멋있어서 좋았는데. 이따 다시 사야겠다. 원래, 원래 걔.
ん？
じゃあ、行くか。
세이프룸으로 바로 가기. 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도달 지점으로 가봅시다. 일단 여기서 영상을.